주요 단신입니다. 기독교윤리실천운동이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에 대한 최근 대법원 판결과 관련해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대법원은 오 목사의 위임 결의가 절차상 하자가 있다며 무효 판결을 최종 확정했습니다. 기윤실은 오 목사의 정직한 해명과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선일감리교회가 굶주림과 질병으로 고통받는 세계의 어린이들을 위한 구제 선교 헌금을 샘복지재단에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재단은 사순절 기간 북한 동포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한 40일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모금액은 평양 제3병원 재건과 의료 지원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한국교회총연합 교육협력위원회가 가정의 달 추천도서 선정을 마무리했습니다. 한교총 교육협력위는 기독교 출판협회가 추천한 우수도서를 추천도서와 권장도서로 각각 선정했습니다. 이와 함께 독후감 공모전도 함께 진행하기로 하고 6월 말까지 접수를 받는다고 덧붙였습니다. 광림교회가 최근 몽골의 광림 어르비트 미션센터 기공예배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센터는 현지 지역 주민들과 청소년을 위해 사용되며 예배실과 게스트하우스 등이 마련됩니다. 김정석 담임 목사는 광림 어르비트 미션센터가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교회가 되길 원한다고 말했습니다.